혹시 요즘 몸 어딘가가 이유 없이 자꾸 가려우신가요? 그냥 나이 탓, 건조해서 그런 거겠지 하셨나요? 지금 이 영상을 무심코 넘기시면 정말 평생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40년 종양내과 전문의 이대혁입니다. 암 환자 수천 명을 진료하며 확실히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암은 결코 조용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중 가장 무서운 신호가 바로 이상한 가려움입니다. 최근에 만난 71세 김순자 어르신, 단순한 피부 건조라고만 여기다가 4달 만에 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특히 60세 넘으셨다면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어떤 가려움이 정말 위험한 신호일까요? 그냥 가끔 긁는 정도는 누구나 있지만 암과 연관된 가려움은 분명히 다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공통된 이야기가 있어요. 박사님, 이건 이상하게 피부 겉이 아니라 안쪽에서 긁히는 느낌이에요. 바로 이게 첫 번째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3주 이상 같은 부위가 계속 가렵다는 점, 즉 오래 지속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밤이나 새벽에 특히 심해진다는 것. 네 번째는 아무리 연고나 보습제를 발라도 전혀 좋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넓게가 아니라 꼭 한 지점만 집중적으로 가렵다는 특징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몸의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럼 실제로 이런 위험 신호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만난 환자 중 76세 김봉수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봉수 어르신은 몇 주 전부터 종아리 앞쪽이 밤마다 유난히 가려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건조해서 그런 줄 알고 보습제를 열심히 발랐지만 소용없었죠. 게다가 피부가 멀쩡한데 속에서 긁히는 듯한 묘한 느낌이 계속됐습니다. 결국 병원에 오셨고 정밀 검사를 통해 림프종이 초기 단계에서 발견됐습니다. 림프종이 있으면 염증 유발 물질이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며 말초신경을 자극해 이런 가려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평소와 다르고 오래가는 가려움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김봉수 어르신처럼 종아리 가려움이 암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그런데 이 신호는 다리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였던 68세 박은경 어르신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박은경 어르신은 몇 달 전부터 등 한가운데 딱 손이 닿지 않는 부분이 계속 가려웠다고 하셨어요. 매트리스를 바꿔보고 침구도 싹 교체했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아 결국 제 진료실을 찾으셨죠. 특별히 피부에 뭐가 난 것도 아니었고 낮보다는 밤에 더 심해져서 잠까지 설치게 만들었습니다.
정밀 검진 결과 박은경 어르신은 췌장에 작은 종양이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 궁금하시죠? 췌장과 등 가운데 부위는 같은 신경 경로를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혈액을 타고 돌면서 담즙 내 성분이 등 신경을 자극해 이상한 가려움이나 쑤심을 일으킵니다. 의료적으로 연관통이라 부르는데 통증 대신 묘한 가려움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결국 박은경 어르신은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는데 이 가려움이 저를 살렸네요 라고 하셨죠. 여러분도 등 한가운데 특별한 이유 없이 오래 지속되는 가려움이 계속된다면 꼭 전문가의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으니까요. 박은경 어르신 사례처럼 몸 곳곳에서 신경 쓰이는 가려움이 생각보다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두피, 머리카락 속이 유난히 가렵고 아무리 샴푸를 바꿔도 소용이 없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71세 이인수 어르신이 그런 경우였죠. 이인수 어르신은 몇 주 전부터 귀 뒤와 정수리 쪽이 계속 가려워서 머리도 자주 감고 두피용 스케일링 제품까지 써봤지만 증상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피부에 뾰루지나 각질도 없고 계절이 바뀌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머리만 반복적으로 가려워 고민 끝에 병원에 오셨죠. 검진 결과 놀랍게도 혈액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됐고 결국 백혈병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백혈병은 혈액에 문제가 생기면 면역세포와 함께 여러 가지 염증 신호물질을 분비하는데 이게 두피의 감각신경을 자극하면서 특유의 깊고 참기 힘든 가려움을 만듭니다. 특히 이 가려움은 시원하게 긁어도 전혀 해소되지 않고 약국 가려움 연고나 샴푸로도 전혀 나아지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이인수 어르신도 평생 알레르기 한 번 없던 제가 두피가 이렇게 가려워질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라고 하셨죠. 여러분도 만약 두피에 특별한 트러블이 없는데도 오래 지속되는 가려움이 있다면 꼭 혈액 건강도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모르는 사이 몸이 보내는 신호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두피에 이어서 가슴이나 유방 주변에서 계속되는 가려움도 절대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특히 연고나 보습제, 속옷을 바꿔도 나아지지 않는 깊은 가려움이 반복된다면 한 번쯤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69세 강명자 어르신의 사례가 있었습니다.
강명자 어르신은 오른쪽 유방 아랫부분이 은근하게 가렵기 시작했고 처음엔 나이 탓이나 브래지어 자국 정도로만 생각했죠. 그런데 한두 달이 지나도 가려움이 가시지 않고 점점 피부에 오돌토돌한 변화와 미세한 붓기까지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는 놀랍게도 염증성 유방암 초기였습니다. 염증성 유방암은 딱딱한 혹이 만져지지 않아도 림프관을 막고 피부에 염증을 일으키는 특성이 있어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신호가 바로 이런 깊은 가려움인 경우가 많아요. 남성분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72세 김재영 어르신의 경우 왼쪽 가슴 유두 주위가 계속 가렵고 때로는 욱신거리기까지 했죠. 남성 유방암 역시 비율은 낮지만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더 위험합니다. 김재영 어르신도 진료를 미루다 결국 남성 유방암 진단을 받으셨고 치료 후에는 왜 진작 병원에 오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하셨습니다. 가슴과 유방 양쪽 모두 흔히 넘기는 가려움이 암의 첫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한 부위가 유난히 오래 이유 없이 가렵다면 절대 참지 말고 전문의와 꼭 상담하세요. 강명자 어르신과 김재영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렸지만 사실 가려움은 민감한 부위에서도 암의 신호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로 항문이나 생식기 주변이 그렇죠. 대부분은 치질인가 여성이라서 그런가 보다라고 단순하게 넘깁니다. 하지만 76세 이종철 어르신 사례처럼 한쪽 항문 주위가 6개월 넘게 가렵고 찌릿하게 아프기까지 했던 분이 계셨어요. 처음엔 연고를 바르고 식이섬유도 챙겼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죠. 병원 검진 결과 항문 내 깊은 부위에 작은 종양이 발견돼 조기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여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68세 최순희 어르신은 외음부 한쪽이 계속 가려워서 폐경 후 증상이라고 생각하다가 결국 몇 달이 지나도 낫지 않자 산부인과를 찾으셨죠. 검사 결과 전암성 변화가 발견됐고 빠른 조치로 암 진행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항문과 생식기 부위는 누구나 쉽게 말 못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증상이 오래돼도 그냥 넘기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런 이유 없는 가려움은 절대 그냥 지나쳐선 안 됩니다. 남녀 모두 민감 부위에 지속적인 가려움이 있으면 꼭 전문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가볍게 넘긴 작은 신호가 건강을 지키는 결정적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그래도 내 몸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한 번만 손발 끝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70세 임광호 어르신 이야기인데요. 손바닥, 발바닥이 이상하게 간질간질 가렵고 크림을 아무리 발라도 소용이 없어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당뇨나 신경염인 줄 알았지만 정밀검사 결과 폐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알고 보니 암세포가 내뿜는 독성 물질들이 신경을 타고 말초로 퍼지면서 손발 신경을 자극해 가려움과 저림, 심지어 저릿한 통증까지 일으키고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대장암, 위암, 폐암 등 진행성 내장암 환자 중 약 20%가 이런 말초신경병증 증상을 겪는다는 연구도 있어요. 김은희 어르신은 손발 끝이 너무 가려워서 밤잠을 설쳤는데 그냥 피부병일 거라 넘겼다가 병원에서 위암을 발견했고 조기 치료 덕분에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손발 끝이 오래도록 가렵거나 이유 없이 저릿한 느낌 혹은 피부는 멀쩡한데 속에서 올라오는 듯한 가려움이 계속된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르면 꼭 병원에서 진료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여기까지 이야기 들으시면서 설마 나한테도 이런 일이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꼭 3주 법칙을 기억해 두세요. 예를 들어 어느 부위든 3주 이상 가려움이 지속된다면 그냥 넘기지 말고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곧 낫겠지 하며 시간을 보내다 진단이 늦어진 사례를 봤습니다. 그리고 가려움만이 아니라 피로감이 평소보다 심하거나 이유 없이 체중이 줄고 밤에 식은땀을 흘리거나 미열이 반복된다면 더더욱 경계해야 합니다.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더욱 신경 써야 하죠. 김은희 어르신도 손발 가려움이 3주 넘게 이어져서 병원을 찾으셨고 덕분에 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보습제나 가려움 완화제를 발라도 전혀 나아지지 않거나 가려움이 밤에 더 심해진다면 이 또한 단순한 건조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오래가는 가려움, 그리고 동반되는 피로, 식욕 저하, 체중 감소 같은 변화가 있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내 몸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암은 절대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반드시 미리 신호를 보내줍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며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됐어요. 조기 진단이야말로 내 생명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겁니다. 설마 괜찮겠지 하며 몸의 신호를 무시하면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반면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을 때 바로 확인하고 진료받은 분들은 대부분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가벼운 가려움이라도 이유 없이 3주 이상 이어지거나 밤에 심해진다면 그 신호를 소홀히 넘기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이 직접 실천하셔야 남은 인생을 훨씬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꼭 후회 없는 선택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곁에서 든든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